기도가 빛이 되고 마음이 치유되는 길. 유럽 3대 성모 발현지로 향하는 은총의 여정. 지금 시작됩니다. 세상의 소음을 내려놓고 성모님의 속삭임을 듣는 길의 시작. 천년의 기도가 스며든 도시 똘레도에서 하늘을 느껴보세요. 성녀 데레사의 영성이 깃든 땅. 당신의 영혼도 깨어납니다. 세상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세상 끝에서 만나는 믿음. 사도 야고보와의 만남. 고요 속에서 들려오는 하느님의 부르심. 로욜라에서 시작된 이냐시오 성인의 불타는 영성의 길. 성모님 품에서 안식을 찾는 순간 하늘이 가까워집니다. 성모님의 기적의 메시지 안에서 기도가 바람이 되고 눈물이 은총이 되는 영혼의 치유의 길. 가우디의 손끝에서 태어난 하늘을 향한 기도, 돌과 빛으로 그린 복음, 바르셀로나의 영웅, 성가정 성당. 행복합니다. 마음속으로 순례의 길을 생각할 때 당신께 힘을 얻는 사람들, 새로운 순례의 길에서 마주하게 될 은총의 순간, 보나투어가 함께합니다.